아, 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유얼티비입니다. 이거, 어, 저는 이제 그 한 삼 년 그 턴오프유얼티비를 방송을 하면서, 어, 참 여러 부류의 사람들을 이제 보아왔는데, 이제 가장 이제 문제를 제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 야, 이거 메인 뉴스에서 다루지 않은 거야. 그 뉴스 단체가 좀 신빙성이 없어 이러는데, 그 여러분들 한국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 보면 왜 우리가 진실에 목말라 하고 그 찾아가는 곳이 있잖아요. 뭐, 뭐, 김어준 씨라는 분도 찾아가고, 뭐, 손석희 씨도 찾아가고, 왜 그러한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얘기를 대형 미디어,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뭐, 이런 데서는 왜 못 듣는 것일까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 이게 컨트롤하는 집단이 제가 있다고, 언론 장악, 이런 얘기가 왜 나오겠냐. 장악한 단체가 있다. 그것이 그 권력자가 다 그 장악을 하겠어요. 어디 저 서울역 노숙하는 사람들이 장악을 하겠어요. 자, 너무나도 단순한 얘기고요. 그래서 지금 이 뉴스도 뉴욕타임즈에 나왔는데 제목을 보십시오. Trillions upon trillions of virus fall from the sky each day. 매일매일 수십 조에 달하는 그런 바이러스들이 하늘에서 떨어진다 그러는데, 자, 하늘을 연구하는 뭐 대, 그 환경을 연구하는 그 뭐 지질학뿐만 아니라 대기 환경을 연구하는 단체가 상당히 많고, 이 사람들이 어 뭐 수십 뭐 백 년 가까이 되는 기간 동안 연구를 했어요. 대기에 대해서. 그런데 그때 당시에 발견되지 않은 것들이 지금 계속 발견이 되면서 이것을 자꾸 뭐, 뭐 우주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듯, 제가 문제 반응 해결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문제를 야기를 시키고 실제로 그 문제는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엘리트라든가 어떤 특정 단체, 그 진짜 제가 뭐 헤게모니 얘기를 많이 말씀드리고, 어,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어, 그 지식이나 어떤 그 밝혀낼 수 있는 이런데 일반 민간 인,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곳을, 에, 선점한 사람들이, 제가 심지어는 카르텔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이렇게 그 하늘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너희는 우리를 믿어야 돼. 에, 그 하늘에서 벌어지는 그렇게 원래 바이러스가 항상 떨어졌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요것은 제가 링크를 남겨놓고요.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어, 그 번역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아, 지금도 좀 움직이면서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되게 유명한 뉴스 앵커입니다. 그 앵커의 이름은 말을 안 할게요. 어, 제 카톡 메인 페이지에 보면 제가 너무 기가 차갖고 올렸는데, 그 배우의 <clears throat> 그, 어, 리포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겠지만, 어, 아무래도 이제 리포터라는, 어, 그 신분 때문이라 할까요? 그래서 좀 나름 이름 있는, 어, 그런, 어, 병원에서, 어, 치료를 받게 됐는데, 그 치료받게 된 계기가, 어, 계속 기침이 멈추지를 않고 목이 따끔따끔거리고 그리고 열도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상 증세가 계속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아, 그, 제가 뭐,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뭐, 유명한 뭐, 이렇게 스카이대와 붙어 있는 그런 대학, 그런 병원이겠죠. 제가 그 병원도 어디지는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나중에 이게 사건이 이제 커지고 그러면 제가 그, 이런 자료를 공개를 하겠는데, 그래서 이제 간 거죠. 어, 가서 진찰을 받, 엑스레이를 먼저 찍었답니다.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이게 검게 보여야 될 부분들이 전부 하얗게 보여갖고, 이게 뭔가, 너무나도 이제 믿기지 않는 그런, 자기는 담배도 피지 않고 그리고 어떤 그 생활함에 있어서 뭐 유기농을 자주 먹고 하는데, 그리고 어떤 건강 관련에 있어서는 트레이너들이 있어서 이렇게 해주는데 왜 이렇게 자기 몸이 망가졌냐라고 물으니까 그 의사가 하는 말이 이거는 바이러스랑 어떤 세균에 감염된 그런 것이다라고 하면서 어 그런 것들로 폐가 꽉 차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리포터는 놀란 거죠. 이게 뭔 말이냐 도대체. 그랬더니 이거 그럼 이 박테리아의 출처는 어디냐, 내가 왜 이렇게 어, 내 폐가 망가졌냐라고 하니까, 아, 요, 요 지금 이 뉴욕타임즈에 나온 것처럼 from the sky 이랬어요. 하늘에서 떨어진 거라고. 그러니까 이 의사는 chemtrail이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았지만 어떤 어, 그런 뉘앙스를 준 거예요. 하늘에서 떨어질 게 뭐가 있나요? 자, 이렇게 얘기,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그 답을 이렇게 다 공개를 하고 보여주고 알려주고 그 풀이까지 다 해줬는데 못 알아듣는 사람은 구제가 불능한 거, 불능한 겁니다. 그래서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그냥 어, 그 이런 위험성에 얘기했는데 아무런 경각심을 못 느낀다 그러면 그 사람 팔자예요. 그거는 팔자라는 게 있습니다. 어, 그냥 멀쩡하게 살다가도 이유 없이 어디 이상한 데 가갖고 이제 그 죽을 맞이하는 그런 것들 보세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너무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아, 대신에 아, 내가 이런 것을 알고 있는데 너, 너도 한번 어, 좀 그 조심을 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알려줄 수는 있다. 그 사람한테도 선택권이 있는 거예요. 뭐 미세먼지든 아니면 이런 chemtrail이든 어, 마음대로 들이마시고 싶은 그 사람의 권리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막지를 마시라. 그냥 알려는 줘서 경각심을 갖고, 어, 왜냐면 제가 이렇게 답답해서 말씀드리는 게 그 댓글 다시는 분들 보면 주변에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 알리는데 막 콧방구 끼면서 막 사태질하고 막 놀린다 그러네요. 자, 어쨌든 간에 이 출처를 너무나도 미심쩍하고 제가 요 근래는 health consciousness, 뭐 건강 관련된 정보를 다루는 그런 단체, 뭐, 어, 내추럴 뉴스를 가장 많이 다뤘지만, 그런 데는 어떤 뭐 언더다, 에, 가짜 뉴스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비아냥되면서 했는데 결국에 이제 뉴욕타임즈에서도 다루게 됐다. 자, 메인 뉴스, 뉴욕타임즈가 메인 뉴스가 아니라 그러면 저는 할 말은 없어요. 뭐 그리고 똑같은 얘기죠. 그럼 뭐가 메인 뉴스입니까? <clears throat> 뭐 에이비씨, 폭스 뉴스, 뭐 엔비씨 이런 게 지금 뭐 미국에 있는 모든 언론을 장악한 곳이 그런 곳, 예, 그 제 탑을 달리는 곳이 그런 곳이고, 뉴욕타임즈가 뭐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아무런 어, 공신력이 없다, 뭐, 예? 쓰레기 뉴스 채널이다라 그러면 저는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최소한 어, 미국에서 손꼽히는 메인 뉴스가 아닌가라고 알고 있고, 예, 이거 공공연하게 다 알고 있는 얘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내용을 갖고 왔는데, 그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문제 반응 해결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읽어보시더라도 어, 이 사람들이 이제 매, 얘기하는 것은 chemtrail은 아니잖아. 그러면 여기서 chemtrail에 대한 그런 문제를 지적을 하기 위해서 이런 뉴스를 갖고 왔냐? 그건 아니에요. 예, 이런 환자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어떤 얘기는 해야 되겠고, 그런데 이 실체를 완벽하게 아, 밝히기에는 너무 무리수가 따르기 때문에, 자, 문제 반응 해결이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외부에서 오는 문제점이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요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게 지금 어떤 그 뉴스를 전달하는 사람의 정보력을 보세요. 정보력을. 그 최소한 Operation Dropkick 정도는 알고 있어야 아, 이런 내용을 전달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제가 그 이, 이런 얘기는 벌써 수, 수년 전, 수십 년 전 아는 사람이 있어요. 예, 심지어는 책으로 내고 제가 책에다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썼는데, 에, 어디 그냥 뭐 그, 뭐, 그 뭐라 그럴까, 그 대형 언론 매체에 세뇌당해서 그냥 헛소리나 찍찍하는 사람들 얘기를 들으면 결국에는 손해를 보는 것이 누굴까, 아주 단순하게 답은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아, 제가 이걸 읽었으면 좋겠지만 지금 이동 중이라 읽기는 힘들고요. 저는 뭐 다 읽어봤습니다. 읽어봤는데, 아, 상당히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 피해를 보고 있고, 이렇게 엄청난 양의 바이러스들이 떨어진다라면, 아, 누가 마시더라도 마시고, 우리 어린이들은 면역계의 어떤 그, 어, 이렇게 또 약세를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건강에 만전을 기하셔라. 왜 제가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왜 마스크 얘기를 하면서, 에, 코마스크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배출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왜 수년 전부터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미리 보는 사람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윌리엄 빌 쿠퍼가 어떻게 구일일 테러가 일어나기 전, 에, 육, 육, 육 개월 전에 알아갖고 오사마 빈 라덴은 범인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왜 했으며 그 사람이 왜 결국에는 그렇게 안타까운, 예, 살해를 당했을까, 이런 얘기를 쭉 했는데, 자, 미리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리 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그냥 헛소리로 미리 보는 사람, 그러니까 어떤 자기 망상, 상상, 어떤 공부는 하나도 안 돼 있는, 어, 그런 조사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예, 가끔 미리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의 어떤 질을 봐라. 최소한, 어, 어, 미국에서 이렇게 top secret이라고 그래서 에, 뭐 그 비밀 그런 공문 같은 게 있어요. 최소한 그런 것을 마음대로 들락거리면서 비밀 해제가 된 것 정도는 아, 볼 수 있는 에, 그런 정보력이 있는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그나마 좀 낫다 이 얘기죠. 에, 여기다가 또 추리력까지 더 있으면 좋아요. 근데 추리력은 둘째치고, 아, 정말 뭐 어떤 그 대형 언론 매체 그 놀아나는 사람들 지금 많이 보여요. 아유, 그 사람들은 솔직히 자기가 인류에 해를 주고 있다라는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제가 뭐 이 사람들 일일이 하나하나 다 가봐갖고 뭐 어디서 돈 받아먹고 이런 건 모르겠죠. 그 세월호 그 측에다가 삼성에 처음에 그 힘내라고 어, 상당한 금액을 백오십억인가 얼마 지원해줬다고 하면서 뒤로는 또 이렇게, 에, 그 참, 어, 세월호 집회를 못하게 만들려고 돈을 지원한 이런 양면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사람, 이런 거대 단체도 이렇게 밝히기 힘든 마당에 지금 세월호가 일어난 지 사 년이 넘었는데 지금에서야 그런 실체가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이런 개개인 한 명 한 명 제가 다 돌아다니면서 이 사람들이 누구한테 돈을 받아먹었고, 어, 어떻게 그림자 정부를 위해서 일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에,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했을 때는 의심해 볼 만한, 어, 그런 건덕질은 있다. 아무리 봐도 제가 생각을 해봐도 이것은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자, 이제 메인 뉴스, 메인 뉴스에서도 다뤘다. 이, 이 지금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 어, 바이러스에 대해서, 아, 또 이제 멍청한 인간들은 이 기사를 읽고 제가 분명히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 반응 해결에 대해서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기사에서는 왜 chemtrail이 안 나왔는데 네가 뭔데 그러냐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이제 얘기를 할 때는 그 좀 어떤 지적 수준이 있는 사람, 어, 최소한 누가 나, 나를 죽이는지 아는 사람, 그 정도의 어, 어떤 인식이 있는 사람과 저는 이제 대화를 하길 원하고요. 그래서 제가, 어, 디텍티브 케이 닷컴이라는 그 사이트를 만들면서도, 아, 참 그, 이런 사람 한 명 한 명 다 얘기하고 설명하고 일깨우기에는 너무 시간이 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한테 이거 한 명 한 명 일일이 다 설명을 못 하듯이, 자, 그런 사람은 그냥 그렇게 살아가게 냅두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 이 사람들이 역정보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역정보. 예를 들어 갖고 자기들은 알아. 아, 지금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 갖고 이 위기에서 벗어난다는 걸. 근데 다른 사람한테는 그게 아니다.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면서 자기는 해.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특히 이제 뭐 일례로 모든 사람이 이제 단 한 명 빠지지 말고 백신을 맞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자기는 안 맞는다던가, 예, 벌금 오십만 원 내고 말지. 그 무슨 의원이라고 해갖고 그 저 참 그 모든 사람이 그 백신을 안 맞으면은 뭐 이 재앙이 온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아, 참 엄청난 그 마치 부모들의 보호 본능을 그 뭐라 그럴까요? 과보로 이제 과장을 하면서 어린이들에게 그 해를 가할 수 있는 일들을 이렇게 추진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의, 에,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무슨 의원이라고 해서 제가 많이 좀 이렇게 비난을 하고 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 그 몸에다가 어떤 물질을 집어넣는다고 할 때는 좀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물질이 어떤 성분이 들어있으며 이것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예, 그렇지 않고 모든 사람이 그런 뭐, 어, 이, 좋다고 하니까 좋겠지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 우리는 그런 일일이 하나하나 신경 쓸 수 있는, 예, 시간이 없는 겁니다. 자, 지금 때가 왔어요. 때가. 근데 저는 뭐 불안감을 조성하기는 싫고, 여기서 말하는 때라는 것은 이제 빌 게이츠가 이천십팔 년도에 벌어질 대형 팬데믹, 엄청난 사람들이 사, 아, 그, 아니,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면 박수 쳐주고 갈채를 보내면서 잘한다 그러고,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어, 피해 나가는가, 어떻게 해야지 안전해지는가 얘기하면 비난을 하는 건 전 이해를 못 하겠는데, 자, 왜 빌 게이츠가 삼십삼억이라고 그랬나? 얼마라 했죠? 하여튼 상당히 많은, 어, 사람이 죽을 거라고 했는지, 이 사람이 어떻게 정확한 수치까지 그렇게 계산을 해서, 어, 내놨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사람은 신이 아니에요. 어떤 소스, 어떤 어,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건데, 아, 이런 정보들이 수비학과 맞아 들어갔을 때는 분명히, 어, 대형 그 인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예, 그런 것들이 있어 왔고, 아, 또 있을 것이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뭐 그 마지막으로 이제 더 이상, 어, 어떤, 어, 대형, 어, 그런 것들이 보이더라도, 아, 요, 그 빌 게이츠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겠다고 한 얘기가 뭐냐면, 아무리 진짜, 어, 맞아 죽을 짓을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계속 지금, 그리고 또 이제 빌 게이츠가 지금, 어, 이런 계획을 짰다 한들 백 퍼센트 밝혀진 뭐 재판을 받아서 뭐 그런 것이 입증되기까지는 수년에 수, 수십 년, 심지어는 뭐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흐를 텐데, 자, 그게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막 얘기하는 것은 옳지 않고, 다만 테드 강연장에서 인구를 줄이는데, 여기서 줄인다라는 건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는다는 건데, 어쨌든 그 머저리들은 항상 그 위기의식을 못 느끼는 그 부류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많이 느껴도 안 되죠. 예, 이게 정신적인 그런 문제가 오기 때문에 힘들어지기 때문에. 하지만 야, 내가 너를 죽일 거야 하고 있는데 웃으면서 그, 그 악수하고 있으니 이거는 좀 아닌 거 아닌가. 아, 저, 제 생각은 그런데. 자, 그 테드 강연장에서 인구의 수를 십 퍼센트를 이제 뭐 헬스케어나 백신을 통해서 줄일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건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요. 또 유튜브에서 제 얘기를 듣고 저를 정지 먹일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는 무엇인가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아, 지금 무엇이 가장 해가 되느냐. 제가 또 그 볼륨 파이브가 정지 먹게 된, 지금 볼륨 식스죠. 어, 가장 그 근본적인 큰 원인은 뭐였냐면, 아, 그 chemtrail에 대해서 어떤 이제 그 마치, 어, 그, 어, 반, 어, 그 안티, 어, 지오 엔지니어링이라는 단체에서 나왔던 영상을 올렸더니 바로, 에, 정지를 먹였는데, 자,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어, 개개인이 낼 수 있는 목소리가 어떻게 보면 대형 미디어보다, 대형 미디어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파급력은 크지만 진실을 말함에 있어서는 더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많은 사람에게 전달한다라는 그 자체가 너무나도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뭐 박진영 뭐 그 구원파 얘기를 나오면서 여러 가지, 어, 말들이 있는데, 자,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안전해질까라고 생각을 하면, 그 만약에 오보, 어, 잘못된 보도였을 때, 어, 그 피해가, 아, 막심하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그런 영향력 있는 사람한테는 조심하는 게 이제 보여요. 그런데, 아, 저같이 여러분같이 어떤 그 대형 권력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은 막대합니다. 막, 그러니까 엉터리로 막 내버려도, 그러니까 궁금한 이야기 Y에서 자기들끼리 몰래 촬영하고 오면서 마치 그냥 같이 촬영한 것처럼 그렇게 꾸며갖고 거짓말로, 예, 분명히 그저 임 작가하고 저하고 있을 때는, 아, 자신들이 다른 스케줄하고 더블이 거, 더블 스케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못하고 딴 데 영상을 찍고 와야 된다라고 해놓고, 결론은 자기들끼리 몰래 받아가서 그 엉터리로 찍어갖고 방송에 내보낸 겁니다. 이게 만행이 가능해요. 에, 이 사람들은 제가 뭐 이렇게 내보내면은 어떤 대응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이렇게, 어, 유튜브를 통해서나마 여러분들한테 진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왜 이렇게 그 뉴스 단체라는 곳이 썩었을까, 이, 어, 그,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이제 보여지고요. 아, 또 책, 그래서 참 이거는 너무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언론이 하지 못하는 건 또 책이 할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것은 계속 두고두고 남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학교에서 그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라는 책을 이제 주문을 이제 아이들이 요청을 했는데, 아, 뭐 책 가격을 들어서 뭐 안 된다. 근데 책 가격은 분명히 여러 가지로, 어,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이제 저렴하게 보급형으로 나온 것도 있는데 불구하고, 아, 안 된다라고 한 것을 보면 아마 이제 학생들의 어떤, 어, 이렇게 그 헷갈림, 예, 뭐라 그래야 돼요? 그, 어, 뭐 둥근 지구만 무조건 맞다고 가르쳐야 되는데, 어떤 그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아, 그런 것을 나열했기 때문에 이제 거절당한 것은 아닌가, 뭐 별의별 생각이 드는데, 자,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예, 어떤 하나의, 그래서 제가 그 전체주의는 무섭다라고 한 거예요. 아, 최소한 그 뭐랍니까, 다수결의 원칙에 있어서 다수가 아닌 소수의 의견도, 어, 존중이 되거나 오히려, 에, 소수의 의견을 더 이렇게 앞세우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전체주의라는 것은 하나의 그 오더가 떨어지면 끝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섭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안 믿기시는 분은 뉴욕타임즈에 이런 기사가 실렸나 안 실렸나 검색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참 못 알아들으시면 안 돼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런 데서는 chemtrail에 대한 그런 어떤 그 유무를 따지자고 기사를 낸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상한 병에 걸리기 때문에 기사를 낸 겁니다. 그리고, 어, 그 표본 검사를 해봤더니 실제로 바이러스가 있더라, 이런 얘기인데, 자, 과연 어, 이런 기사가 왜 이 chemtrail이 무지막지하게 뿌려지는 이런 날에 나왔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많은 의문점을 던져주고, 에, 여러분들에게 많은 부분을 말하고 있다, 이렇게. 아, 지금 어떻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 예, 이십 분이 다 돼가는데, 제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아, 이동하는 그, 어, 이동하고 있어서, 아, 참 이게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은 그 바이러스들이, 아, 계속해서 이제 뭐, 아, 어, 엄청나게, 에, 그 신경까지도 이제 건들고 있다라는 것이 뭐 이렇게 쭉 나오고 있는데, 아, 이런 것을 마셔서 좋을 것은 없다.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다고 아예 그냥 대형 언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언론이라고 봅니다. 저는 뉴욕타임즈가. 예, 그런 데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정도면은 좀 이게 사실에 근거한 내용이다. 다만 여기에는 문제 반응 해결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모든 사람들이 알아버리게 되면, 진실을 알아버리게 되면 이제 혁명 같은 게 일어납니다. 그 여러분들 죽인다고 이렇게 막 하, 하는데 가만히 있겠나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들도 그런 것에 있는 두려움이 없지 않아 있을 것이다. 이 정도까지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자, 모르겠어요. 예, 지금 아픈 사람이 이제 저는 많이 생길 거라는 것이 빌 게이츠가 예견을 했듯이 예견인지 계획인지 모르겠지만서도 하여튼 그런 것이 지금 생기고 있다. 아, 참 이게, 아, 여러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는 것이 자명해지는 순간인데, 예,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떤 <clears throat> 뭐, 어, 답을 주는데도 모른다 그러면은 더 이상, 아, 할 말은 없습니다. 저는 뭐 시험 문제를 냈을 때 모를 수는 있어요. 그거에 대한 뭐 어떤 예습 복습 이런 것들, 아, 예습이 안 돼 있다던가 어떤, 에, 공부를 좀 덜 했던가. 그런데 어, 시험이 끝나고 답안지를 보여주고 문제풀이를 보여주고 이거를 다시 한번 또 설명해 주는데도 모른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어, 포기가 맞다고 보고요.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 따로, 아, 이 사람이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최소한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에, 괜찮다. 근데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그렇다 그러면은 솔직히, 에, 그냥 빠이빠이 하는 게 맞습니다. 에, 더 이상 뭐, 그, 일부러 운명이라는 것이 있어요. 일부러 이제 그 죽음의 소굴로 들어가는 사람을 저는 뭐 실제로 본 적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국가라는 것이 지켜주겠지라고 믿었는데 결국에는 오히려, 아, 그 반대되는 현상이 일어나서 국가의 배신을 당하고, 에, 그리고 국가를 이끌어간다라는 그 소위 이제 고위공직자들이 어떤, 어, 단체에 소속돼 있는 것을 봤을 때, 어, 이거는 실망을 넘어서 이제 분노를 넘어서 정말 혁명적인 단계까지 온 것이다. 혁명을 일으켜야 될, 에, 단계까지 온 것이다. 개개인은 약합니다. 여러분 개개인 하나 다, 자, 다 잡아가다가 예, 어떤 국가에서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작은 개개인, 약한 개개인이 뭉쳤을 때는 못한다 이거죠. 전복이 된다 이거죠. 왜냐, 걔네들은 소수기 때문에 소수가 다수의 그런 권리를, 예, 거머쥐고 그, 그런 것들을 다 차지하기 위해서 벌어지는 혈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세상이 지금 벌어지는 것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어, 제가 왜 이렇게 예, 다급하게 타진을 하면서 왜 이런 메인 뉴스까지 들고 왔냐. 이제 메인 뉴스를 이제 내보내면, 어, 이게 뉴욕타임즈에서 나왔으니까 그래도 이 좀 허황된 소리는 아닐 것이다. 맨날 이 저 턴오프라는 놈이 그 하늘에서 바이러스가 떨어진다는데 뭔 소린가, 중금속이 떨어진다는데 뭔 소린가라고 했는데 그 출처가 어딜까.
이게 지금 뭐 수조개가 떨어진다라는 것은 고의적인 그런 살포가 없으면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뭐 이런 뉴욕타임즈에서 말하는 것처럼 뭐 우주에서 온 어떤 생명체일 것이라 이런 허무맹랑한, 그래서 제가 우주가 없다라는 얘기를 자꾸 하는 게, 우주라는 공간이 있으면 이 엘리트들은 빠져나갈 것이 너무 많아요. 뭐 운석이 때려박아서 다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운석이 실제로 우주에서 떨어졌는지 아니면은 그냥 지들이 만들어낸 어떤, 예? 그 가상의 그런 걸지 어떻게 압니까 그거를. 예, 그 뭐 신의 지팡이니 신의, 예, 회초리니 이런 것들이 막 지금 나오고 있는 마당에. 자, 이게 지금 정보력을 보셔라. 그 한 달에 책 한 권, 일 년에 책 한 권 안 읽는 새끼들한테 그 저 방송 들어봐야 도, 도움이 될 게 하나 없어요. 예, 그렇다고 저처럼 뭐 하루에 한 권씩 책을 읽어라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좀 마음의 양식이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은 조금, 어, 허무맹랑하게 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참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자, 요까지 하고, 아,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겠다라는 책, 그 이천십팔 인구절벽이라는 책은 도저히 너무 역정보가 많아갖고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저 자기도 인정을 한대요. 그 달러가 기축통화 이제 그 더 이상 유지를 못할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면서, 아, 프린팅 머니의 그 허황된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하면서도 불구하고 무슨 또 황금충이라 그러면서 어떤 그 지금 등, 등가물로 이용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그 자연계의 한정적인 물질이죠, 금이라는 것이. 근데 이거에 대해서, 근데 가면 갈수록 어떤 이런 자연이 고갈되고 이러면은 그런 그 보존 가치가 더 높아짐에도 불구하고 무슨 뭐 그 이 사람이 저 전망하고 있는 것은, 아, 금값이 지금 뭐 반의 반 토막 이상 떨어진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 그럴까 과연 이 금이라는 것이 얼마나 오랫동안, 아, 우리가 이용해왔던, 어, 그런, 어, 물질인가, 아, 라고 또 생각을 해보고 여러, 에, 그거 말고도 또 지구온난화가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썼는데, 지구온난화는 얘네들이 말하는 씨오투 이산화탄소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저도 이제 뭐 과학자, 뭐 학교 교수님들 많이 만나고 얘기를 하지만 좀 이런 부분이 답답한 부분입니다. 이 세뇌를 당한 거라니까요. 이, 아이고, 알고가 그 말한 아주 불편한 진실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책이. 그 다, 이제 지금 이 달러에도 안 사요. 그냥 다 쓰레기통에 버려요. 거짓말이라는 게 밝혀져 갖고. 아니, 이산화탄소가 그렇게 인류를 망칠 그런 뭐 나쁜 것이라 그랬다 그러면은 왜 이산화탄소 발생 장치라고 거대한 거를 만들며 그거를 지금 고가에 판매를 하며 렌탈을 해주겠냐, 이 사람들아. 왜 자꾸 그런 머저리 같은 생각을 하면서 지구 온난화를 자꾸 까대느냐, 이 사람들아. 너무나도 답답한 거죠. 예, 그거부터 해서 아, 뭐 여러 가지 alive while they are top predator of the microbial world, they lack the ability to reproduce and so much take over the cell of the host. 에, 뭐 일단은 이게 뭐 제 이, 이 녀석이 계속 그, 아니 뭐 이걸 다 설명드리긴 뭐, 뭐하지만 아무튼 어, 여러분들 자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될 것인데, 요것은 아마 예전에 또 어, 어떤 정보를 제가 전달함에 있어서 요 사진을 잘 보면은 얘네들이 에, 그 아이고 참 생물학 테러일 수도 있다. 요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턴오프 티비였습니다.